주식. 동물원 도착! 사파리 도착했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주트램이고 저걸 타면 도보로 다닐 수 있는 길을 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곳은 낙타! <laughs> 여기는 지금 빈펄 사파리 버스를 타는 곳입니다. 오전에 그나마 사람이 없다 그래서 빨리 가는 중입니다. 지금 열심히 줄을 서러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저기 앞에 보이시는 저 줄이 사파리 줄입니다. 근데 1시간 기다릴 수도 있겠는데요? 사파리 버스 탑니다. 왼쪽으로 타야 되는데 과연 성공 가능할까? 엄마 사슴하고 애기 사슴이.
Loài linh dương lớn nhất trên thế giới. Khi trưởng thành có thể nặng đến 650 kg. Bên tay trái chúng ta hiện có rất nhiều các bạn hươu cao cổ. Và khi trưởng thành 58 kg and can be 108 meter full.
여러분, 여기는 사파리 출구에서 내려서 바로 올 수 있는 기린 레스토랑이고 여기에서 기린에게 먹이를 줄 수 있습니다. <gasps> 대박! 기린이 진짜 가까이 있다. 빈원더스 왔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디즈니랜드처럼 되어 있는 곳입니다. 저 관람차가 시원하다고 합니다. 관람차 타러 갈 거예요. Thank you. 와! 오! 오, 시원해! 아, 시원해! 거북이가 침을 흘리고 있습니다. <laughs> CC에 들어왔습니다. 워터파크 입장.
Xin chào, tôi là người cất giữ.
혼똔섬 가기 위해 그랩 불렀습니다. 역시 16,000동 택시비 준비. 아, 저기 바로 케이블카 보인다잉. 여기.
아쿠아토피아 여기가 입구입니다. 받은 QR코드 찍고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저는 지금 혼똔섬에 들어와 있고 11시 반부터 1시까지 혼똔섬이 쉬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전 11시 10분쯤에 들어왔고 여기 아쿠아 들어와서 피자 먹으러 왔습니다. 어제 아침 먹었더니 너무 속이 더부룩해가지고 일부러 조식 먹지 않고 여기로 왔고요. 혼똔섬에는 음식점이 한 3, 4개 정도 있는데 다 평점이 안 좋고 특히 레스토랑 평점은 더 안 좋으니까 레스토랑은 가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야, 여러분, 여기 이제 비가 옵니다. 비가 오면 해변을 못 보는데 해변을 보고 싶은데 하지만 지금 배가 먼저 고프기 때문에 밥을 빨리 먹고 싶어요. 여기가 안에 있는 비치예요. 진짜 멋있습니다. 근데 와, 대자연 여기 해먹도 있습니다. 대박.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으러 왔습니다. 코코넛 아이스크림. 체크아웃 투어 크라운 스파에서 마사지 완료. 완전 시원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나가는 데가 있네. 와, 엄청 멋있다. 오, 쭈온쭈온.
여기는 츄온츄온 카페 앞에 rooftop view입니다. 이렇게 나가면 완전 저 앞쪽 바닥까지 다 보이고 시내가 한눈에 보입니다요. 이렇게 골목길로 가면 이런 view도 나옵니다. 와! 완전 나무 숲속 view.